세이버는 깔끔하게 정리된 방에 앉아 은행 통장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저의 돈, 오늘 수고하셨어요. 저축가가 속삭이며 자랑스러움이 역력하게 예금을 합니다. 갑자기 어둠이 드리우고 빌린 돈이라는 무시무시한 괴물이 나타나 손에 칼을 번뜩인다. 깜짝 놀란 세이버는 뒤로 물러서며 악몽 같은 존재와 마주하며 공포에 질린 눈으로 커졌다. 안 돼. 내 돈을 가져갈 수 없어. 세이버가 절규하며 필사적으로 소화기를 움켜쥐고 다가오는 어둠을 향해 하얀 거품을 뿜어냈다. 저축 예금 안에는 따뜻하고 황금빛 조명이 5만원 지폐 뭉치를 비추고 있습니다. 5만원짜리 지폐가 굳건히 서서 미래의 안녕을 묵묵히 약속합니다. 우리는 모두 저축의 미래를 위해 여기에 모였습니다. 근처에서 1만원짜리 지폐가 울리고 그들의 목소리는 희망으로 울려 퍼집니다. 함께라면 우리는 저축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저축은 집을 살 수 있고 매달 월세 없이 집에 살 수 있어요. 그들은 외치며 그들의 집단적인 에너지는 뚜렷했다. 1,000원짜리 지폐들이 합창의 목소리를 더하며 모험을 꿈꾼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모여 큰 꿈을 이룰 수 있어요. 저축이가 여행을 가고 싶어 할 때 우리는 그 꿈을 실현할 수 있어요. 세이버가 깨어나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내 돈에 대한 꿈의 조각들이 그의 마음에 남아있다. 햇빛이 세이버의 방을 가득 채우고 꿈을 떠올리며 공기를 밝게 비춘다. 세이버는 주먹을 꽉 쥐며 결의에 찬 기운이 몸 안으로 흘러 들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부지런히 계속 저축해야 합니다. 그의 눈에는 단호한 빛이 감돌며 그는 외칩니다. 내 돈은 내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제 돈은 다른 사람의 주머니가 아닌 제 계좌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저를 사랑하고 저에게 힘을 실어줄 제 돈이 오직 제 계좌에만 머물기를 바랍니다. 저축가는 굳건한 약속을 하며 맹세합니다.